자, 오늘의 게임 바로 러버밴딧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튜토리얼 알아서 해주시고, 자, 오른쪽 누르면 잡기를 할 수 있다네요.
네. 좋아요. 뭐야?
뭐, 뭐 춤추는데 그냥? 뭐 이거?
야, 캐릭터가 좀 이상해.
야, 뭐야? 안 잡아지는데?
어. 아, 이걸로 이제 잡고, 오! 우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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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져라.
야!
<laughs>
<laughs>
색, 색으로 구분해야겠는데?
입장!
나 블루.
오케이, 나 녹색.
나 오렌지.
오늘의 게임은 러버밴딧. 다양한 게임을 통해 점수를 많이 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하지?
오케이, 가.
재밌는 거? 아유, 보, 브롤 재밌어 보인다.
브롤스타즈.
야, 저, 저거 상어 뭐임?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뜨르뜨뜨뜨.
일단 무기를 잡어.
나 쓰레기통을 잡어.
어어어, 야, 무기 났어, 무기 났어.
쓰레기를 던져.
어어어.
아유, 난데 다!
던져! 아, 정확했죠?
아!
캬, 지렸다. 어어, 별, 별 먹어. 어어, 별 뭐야? 어어어, 오, 오, 얘 뒤져라!
아! 아, 왜 나야? 나 안 돼! 안 돼!
뒤져라! 어어.
아! 네! 네! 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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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아, 이거 뭐야?
네! 안 돼! 아니, 이 새끼 뭔데, 이거?
아, 야, 씨, 상어 뭐임, 씨발! 야, 상봉이 뒤졌어. 어, 아! 야, 이거 뭐임, 이거?
나이스 샷!
이거 저, 저, 방망이 개사기인데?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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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씨, 씨, 어, 어, 아! 아니야, 저 개사기야, 도플라밍고. 뭐 해볼까, 이번에? 야, 폭탄 어떤 폭탄. 폭탄을 던지고 터지지 마세요.
타지지 마세요. 던져볼게. 어허!
아!
<laughs>
아하하! 야, 저 갖고 있다 터진다. 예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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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을 건데.
아!
그렇지.
아, 왜 난데!
야, 상봉아, 좋다, 좋다. 야, 일단 한 명 제거 어때? 어?
에, 어, 잠깐만.
왜 다, 자살함? 뭐, 둘 다 왜 자살함?
어, 어, 뭐야. <laughs> 야, 왜, 야, 떨어져도 안 죽는 거 아니?
지금이니.
요?
아!
아, 아, 아.
오! 아! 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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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이 새끼야. 뺨 싸자고, 씨.
아! <laughs> 응아냐?
풍선, 씨야.
같이 죽으려고 하는데?
응아냐? 안 돼!
<laughs>
<laughs>
아이씨, 그걸 떨어져? 떨어지면 체력 깎이는 거 아님?
야, 야. 어? 야, 떨어지면 체력 깎임? 아, 몰랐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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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쟤 자결했어.
와, 씨빵, 나 진짜, 어, shit the fuck! 어? 어, 나 피 안 떨어졌다.
어이? 왜 안 떨어지? 아, 아니, 너, 너 떨어졌음.
샷!
아!
<laughs>
야, 두 번 떨어진 피까이네.
야, 상봉아, 받아라!
<laughs>
아니야?
<laughs> 받아라!
하나 맛 좀 봐라.
받아라!
아!
아하!
명중했어요, 이걸.
이지 컷! 아니 얘들아, 분발 좀 해봐.
아, 개 잘하는데 잠깐만.
플레이어를 터치하여 폭탄을 전달하세요.
아, 그럼 폭탄이 누구한테 있겠구만.
따끔한 살.
누구야?
난 아님. 난 아님 일단.
그런 애가 걸림. 어어어.
어, 야야야, 어,
어어어어, 예, 예,
어어.
야야야, 야야야, 나야야야야야, 나를 치면 어떡하니?
예, 예, 상봉.
도망가야 돼 우리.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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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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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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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
moving, 아, 무빙, 어, 무빙, 어, 무빙, 아, 어, 오, 오, 오.
야, 내가 묶어놨어, 묶어놨어, 뽀승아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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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내가, 아!
야, 곧 터진다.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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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
아,
에, 무빙, 무빙.
되냐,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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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이 개자식아!
<laughs> 어, 무빙, 어, 무빙, 어, 무빙, 어, 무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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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저 떨어지는 거 반칙이야!
어, 예, 뭐임, 뭐임, 뭐임.
어어?
어, 바로 줘. 응, 바로 줘.
아!
야, 야, 상봉이 떨궈놨잖아, 뽀승아.
이- 아!
아니, 개 못해, 쟤는 그냥.
어, 개 못해, 개 못해.
아니, 니가 떨가가지고 그거 떴잖아.
아, 아, 아.
봐봐봐, 어, 어, 어.
아,
어, 개 못해, 개 못해, 개 못해, 개 못해.
야, 이 새끼야.
아! 야. 응, 빨라, 빨라, 개 빨라, 개 빨라.
아, 아, 아. 아니, 뽀승이가 한 대도, 아니, 이걸 어떻게 한 대도 못 치는 거야, 쟤는.
야, 야, 끼었어.
아, 아, 아,
끼었어, 끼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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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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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아, 아, 잠깐만.
응, 도망가, 도망가.
아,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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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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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그냥.
오! 아!
호호호호호.
삼. 난 일부러 일 초 해줘.
오? 살짝, 살짝. 아, 아, 아. 응, 난 그냥 오, 그냥 바로 줄 거야. 어, 어.
바로, 안 돼!
으아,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야, 영, 영초 싫어하냐, 영초? 야, 한 대만, 한 대만. 아,
아! 이거야 마지막에 꺾어버리잖아.
와, 아니, 안 떨어지기만 했어도 됐는데.
마치 영탁처럼 꺾어버리잖아 그냥. 어? 어?
어, 체력 하나 어떤?
좋은데?
터지면 끝이네. 근데 이건 체력이 하나 이렇게 있나?
어. 이건 딱 하나지.
있지?
그니까, 어, 세 번 맞춰야지 죽었잖아, 폭탄.
근데 나 억울함. 니들이 나 다구리했어.
다구리 한 적이 없음.
아, 지 혼자 그냥 처맞고 뒤졌음.
그니까 개 못해.
씨발.
응, 아니야? <laughs> 아, 잠깐만. <laughs>
<laughs> 뭐임?
아니, 뭐임? 아니, 나, 나 왜, <laughs> 아니, 나 왜 이겼음?
이렇게 끝난다고 그냥?
나 왜 이겼음?
버루, 내가 버루 데리고 자결했어.
<laughs> 어, 이거 새로운 건데?
뭐야?
안 해본 거 해야지 일단.
네?
강도는 강도가 높음?
와.
왜 저럴까?
참가, 약탈물. 뭐, 뭐 왜 갑자기 어려운 게임이?
탈출.
아, 오케이. 알았다.
<laughs>
개뛰라, 개뛰라, 개뛰라. 야, 먼저 갈게. 아하!
아니 뭐임?
아!
<laughs>
<laughs>
어, 경찰?
아!
까비.
아, 뒤통수 개웃기네.
아니, 아니, 뭐,
이건 좀 빡인데. 어, 어, 저 위에서 시작하면 쟤는 왜?
헤헤.
그러니까,
얘들아, 재롱을 부려보아라.
아, 쟤는 왜 도움 요청끼리 항상.
아,
아, 도, 도움이 필요한 친구인가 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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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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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개웃기네. 다 썼다 이거.
요렇게.
어어, 피해주고.
아니, 뽀승아. 우리 협, 협력해야 돼, 우리.
뭔 소리야? 상봉이가 일 등이야 지금. 십이 조 안 보여 저기?
아니야, 지금 뽀승아, 우리 협력해야 돼. 보러 가지 피가 두 개잖아. 아니! 아니! 아! 아, 불탄다! 안 돼! 잡지 마! 잡지 마, 이 새끼야!
아! 내 잘못했어. 아, 뜨거워!
안 돼! 어!
아!
어! 어! 어, 내가 잘못했어! 아!
예? 여유로운 승리.
아!
어, 어, 어,
<laughs> 야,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헤헤.
아, 야, 둘다 좀 뭐 하는 거 같아.
아!
빨리 들어와. 아이, 들어와 그냥.
다이아몬드? 역전의 불씨. 바로 가.
어, 이거 위치가 좀 굉장히 별론데 이거는. 이거 맵이 별로다.
이야! <laughs>
야, 지렸다.
아, 사고!
<laughs> 상봉아, 누가 그 대놓고 먹으러 가래?
어, 으.
야, 야, 씨, 그걸 던져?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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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빠따맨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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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미안, 미안.
맞추기 그냥.
아!
야, 야.
아!
<laughs>
아! 야, 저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맞추기 그냥. <laughs>
야, 오지 마. 내가 쓸 거야. 내가 쓸 거야. 뭐야, 이거?
맞추기 그냥.
야, 야, 어!
왜 없어?
맞추기 그냥.
어, 모임, 모임. 씨. 아, 씨. 어, 실수했어.
아! 아!
어?
아!
야, 이거 옮겨, 이거 옮겨, 이거 옮겨.
아!
이거 옮겨, 이거 옮겨.
살려줘!
어!
예!
어, 저 무기 뭐임?
예!
이 혼자 왜 좋은 거 씀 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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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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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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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버려.
아, 아유, 뭐임, 뭐임, 뭐임.
야, 야, 상어한테 줘, 상어한테!
뭐임, 뭐임, 뭐임.
상어한테 던져!
안 돼!
어? 야, 뭐?
못했어, 못했어.
뭐?
아, 미안.
야, 야,
아, 뭐임, 뭐임, 뭐임.
야, 야, 상어한테 던져! 상어한테 던져!
뭐?
아.
뭐?
야, 왜 안
뭐, 이
<laughs>
던져져, 이거?
새끼야.
아!
야, 상어한테 던져! 아! 어?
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누구한테 던지라고?
내가, 무비!
개새끼야.
아! 미안, 미안, 미안! 한 번 봐주세요! 한 번 봐주세요!
어이, 저, 저걸 살아?
어어어, 야, 곱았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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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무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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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날 칠 때가 아니야, 지금.
야, 야, 곱았다, 야, 곱았다.
날 칠 때가 아니야. 지금 무기 들었다고, 지금. 좆됐어, 지금. 아, 버스가 좆됐어.
아, 핫도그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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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도 개 뜨거워.
야, 핫도그 됐다!
지금 나 개 뜨거워. 뭐임? 난 왜 뜨거워?
아, 버스가 좆됐어, 지금. 아니야, 버스가 이럴 때가 아니야. 아니, 미친
아!
뭐임, 뭐임, 뭐임.
새끼야.
역시 뽀승이 믿고 있었다.
아니, 버스 미친놈 아님, 이 새끼.
일 등은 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이 등이라도 해야겠다.
아니, 미친놈이네, 진짜.
야, 이제 귀찮다. 랜덤.
<laughs>
저한테 주세요.
야, 핫도그, 핫도그. 야, 너, 이- 너 일 등 만들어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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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돼지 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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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병, 그걸로 왜 가는 거임, 지는?
돼지 주세요. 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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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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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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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으차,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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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또, 또 얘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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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히히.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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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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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떻게 해봐.
한 번 더 집어. 으차, 으차.
아니, 뽀승아 좀 주워봐, 너는. 어?
아, 줘, 줘, 줘.
응, 싫어. 응, 싫어.
야, 달라고!
야, 나를 지지면 어떡해?
달라고!
아!
아!
아니, 위치 레전드임, 쟤는.
오케이, 꿀. 오케이, 꿀. 오케이, 꿀.
쟤는 왜 이렇게 좋아,
어, 어.
오케이, 꿀.
위치가.
오케이, 꿀. 아, 오케이, 꿀.
아,
안 돼. 오케이, 꿀.
아니, 쟤 위치 십 개 꿀임, 진짜.
와, 뭔데?
아니, 십. 와, 아니.
캐리.
와, 진짜.
맞췄는데 위치가 좋아서 대시 먹은 거야. 나 어디야?
도망가. 도망쳐.
아씨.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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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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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맞. 응, 싫어.
야, 날 치면 어떡하니?
<laughs> 야, 집에.
<laughs> 아!
저, 아, 위치 뭐야? 아, 나.
어, 어, 어?
도망쳐. 아, 야, 니.
아, 오, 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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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돈 달라고!
뚝배기, 뚝배기. 도망쳐. 도망쳐.
야, 날 왜 잡아, 병신아!
도망쳐. <laughs>
날 왜 쏘냐고, 병신아! 쟤 잡으라고! 뭐해, 병신아!
도망쳐. 도망쳐. 반대로 가.
아니, 뭐하네, 핫도그임, 이거!
<laughs>
에?
네. 휴지다 휴지.
오케이 오케이.
휴지 휴지로 찍어.
망치!
아, 망치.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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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망치.
<laughs>
아,
야 개사기야 저거.
마, 망치.
오!
망치.
망치, 망치!
<laughs>
이거 뭐, 이거 뭐야?
망치, 망치!
아!
저 미친놈이다.
<laughs> 난 다 앞에 그냥.
야 방금 방금 찐 광기를 느꼈다 방금.
<laughs>
오줌 쌀 뻔했다.
<laughs> 폭탄 돌리기나 해줬잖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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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앗 이앗.
<laughs>
아!
<laughs> 아! 안녕 안녕 안녕.
아! 야, 뽀승아! 뽀, 뽀, 뽀승아!
보성아 잘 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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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어. Hello, 뽀승! <laughs> 아니, 왜 나야?
어, 안녕 안녕 에?
아!
안녕. 아, 난 죽을래 난 죽을래. 응 안 죽어?
어, 뭐야, 이거! 아니, 십억가!
아니 지가 쓴 거에 지가 죽은 거 아니? 아니 뭐임 이거?
아니, 뭐임? 엔딩 멘트 쳐주시죠.
자.